안녕하세요. 경희인들의 플레이리스트 희랑의 경플리입니다. 더운 여름 여러분들의 마음에 시원한 바람을 불러일으켜줄 사연과 함께 오늘의 노래가 도착했습니다. 팔구칠구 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도 너무 덥고 코로나로 다들 힘드실 텐데 힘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경희대학교를 대면 수업하던 시절부터 다닌 네, 고학번입니다. 새내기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돼버렸네요. 경희대학교와 관련된 추억을 생각하니까 여러 추억 중 어느 비오는 여름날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군대 가기 전 여름 기말고사 시험 기간이었어요. 저는 여느 때처럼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죠. 저는 밤을 새서 공부를 하는 타입이 아니고 늦어도 두 시, 세 시쯤에는 집으로 돌아가서 자는 타입입니다. 그날도 매일 그랬듯이 두 시에 공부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씻고 침대에 누워서 막 잠에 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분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산책하자고 말이죠. 그 찰나의 순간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짧은 몇 초간 생각을 마치고 얼른 자리에서 일어나서 옷을 갈아입고 바로 집에 나섰습니다. 물론 그분에게는 도서관이라고 하고 말이죠. 저는 바로 도서관으로 뛰어갔습니다. 화장실에 들러서 뛰어오느라 살짝 흐른 땀을 정리한 후에 그분에게 갔습니다. 정말 피곤하고 찌들어 있던 시험 기간이었지만 함께 이야기하고 산책하니까 모든 피로가 다 날아갔던 기억이 나요. 잠을 못 자서 다음날 시험 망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걱정 따위는 없었습니다. 그저 그 순간을 위해서 모든 것을 했던 것이죠. 어느덧 수년이 지난 지금도 그 여름을 생각하면 웃음이 나네요. <laughs> 얼른 코로나 시국도 나아져서 모두가 학교 생활을 하며 아름다운 순간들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학번 선배님의 너무 귀엽고 예쁜 사연이네요. 그 순간을 위해 모든 걸 다 할 수 있었던 경희인의 추억을 담은 서인국 정은지의 All For You 함께 듣고 광고 하나 보고 올게요.
Ooh, yeah. All for you.